이거 디바님 정비 한번 하고 거점 제가 어그로 끌게요. 오케이, 짱 뺐어요. 호컷. 시그마 노릴게요.
나이스, 잘 막았는데?
한점 컷.
아, 이거 그냥 써야 될 것 같은데?
자, 어그로 쭉 뺄게, 어그로 쭉 뺄게. 시그마, 시그마 압박해볼래? 시그마, 시그마, 시그마. 컷. 나이스 1벤.
아, 미안해. 아, 맞췄는데. 배운다. 난 말했다.
공 끌었어, 공 끌었어.
오!
이번 시즌 프로필 안 보이는 거 버그인가?
뭐야, 나 이번 시즌 프로필 어디 갔어? 아무것도 안 뜨는데?
뭐야? 오야, 오야. 실크로.
그렇지! GG!
휴가 나왔습니다. 5개월 만에 하는데 조금만 이해 부탁드립니다.
충생. 정면 자리야.
호구 호구.
뭔데 이거?
보자 보자. 라인 라인.
아, 나 진짜 CC 인내를 다 쳐맞네 진짜로.
파이팅. 화강 빠지고 크랩 빠지고.
라인컷.
호그 잡자, 호그 잡자. 호그 개 던졌는데? 호그 먹는 것도 빠지고.
이거 장벽이 4개인 것 같은데.
그럴 수 있지. 강착 받았다. 강착 받았다. 방벽도 없어, 시그마.
아, 있는데?
<clears throat> 생길 수 있지, 생길 수 있지.
그지 그지.
주방 받았다. 키네틱 빠지고.
자리할걸.
자리 펴는 중, 자리 펴는 중, 자리 펴는 중.
자리컷.
나이스.
아, 라인 라인 라인.
이거 카비.
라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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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.
또 왔네. 얘들아. 어.
기사 받았다. 시그마 헤븐. 나이스. 뭔데, 실크로.
컷.
야, 그거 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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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 바티, 바티 피. 숨었다.
호그.
나이스. 킹만해, 킹만해.
호그 잡아볼래?
호그만, 호그만, 호그만 잡. 나이스.
그렇지.
나이스, 사이드 컷.
저기 4탱이야 4탱. 나 정면 싸움 최대한 피하고 힐러라인 계속 괴롭히러 감?
호그 왼쪽에, 호그 왼쪽에, 호그 왼쪽에. 또 빠졌어?
알았으면 빠졌어.
야, 안 돼. 디바필, 나이스.
아이디 말 좀 그래서 그런데 님
이거
얘들아, 지금 죽으면 안 된다.
목소리 좀 줄여줘도 돼요?
브리님 마이크 좀만 줄여야 돼. 마이크 터져가지고 나 지금 발걸음 소리가 안 들려.
아, 그래. 쏘리, 쏘리, 쏘리. 잠깐만, 기다려.
나 걸렸다? 아, 씨발. 이거 못 가면 안 되는데?
필필.
나 지금 뒤에 어그로 개 끌렸거든?
이거 뭐 터치하면서 목소리가 될 것 같은데.
지금 나 거점으로 갈 테니까 나 좀 커버 좀 해줘봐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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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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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커버 좀, 커버 좀.
디바클.
어떻게 어머 사격.
가자, 가자!
호필, 그러지?
어, 뭐야, 이거. 아.
96K 96K 96K.
지금 어때? 지금 어때?
어차피 지금 괜찮아요.
오케이, 오케이. 쏘리, 쏘리.
호그 그래파로 올 거야.
온다 온다. 터진다 나이스.
호그 왼쪽.
컷. 맞고, 이동기! 야, 니들이 주면 안 되지!
아헤이.
어허.
2층에 바티 혼자 있어.
지금 가야 돼. 가. 빨리 빨리 와야 돼, 와야 돼, 와야 돼.
하는데 DNA는 앞에가 옆에 나 나이스.
오른쪽 간다, 오른쪽 간다.
정착으로 두개 빼버려.
호그.
막아 막아.
와, 제발, 제발. 야, 뭔데? 뭔데? 어? <laughs> 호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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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그.
제발 안 돼 좀 해. 어, 늦었다.
호그 살리고 있어, 계속.
안 왔잖아, 안 왔잖아.
괜찮아, 혼자, 나 뒤에 있어.
야, 다 잘랐어, 다 잘랐어! 야, 방금 봤어요?
혼자도 있어.
방금 봤어? 나 자탄 묶였는데 호그 기둥에 자탄 걸려가지고 나 호그 궁에 뺑뺑이 나가는 거 봤어요?
가, 가, 가.
나이스.
나이스!
나이스.
아, 개웃기네 방금 상황? 근데 진짜 궁금한데 그 군대 휴가 나올 때 군대 마이크 훔쳐왔어요.
네네, 똑같아, 똑같아, 똑같아.
하나 컷.
2층 갈까, 2층 갈까?
오케이. 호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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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60킬, 나이스.
기다려봐. 거점 아래 유도해봐.
자,
2층 디바. 2층 송 하나 볼 수 있나?
자, 이러면, 이러면.
거점 아래 유도해. 싸우지 말고. 불컷.
나이스.
그렇지.
어이구, 아나형. 미안하다.
사탱을 얘네 안 빼네.
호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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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그. 까비. 이거 빼야돼, 빼야돼. 나 그냥 크게 돌게.
오케이. 유인해볼 수 있어?
오른쪽 오른쪽 다수. 야, 무전기인데 96K인데 96K? 96K 96K.
오른쪽 모른다, 애들. 오른쪽 몰라?
루슈 컷.
나이스. 가까이 두 번 보였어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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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바뀌었다, 바뀌었다. 가자.
와! 아, 진짜 로드호그한테 나를 좀 그만 줘라, 진짜로!
잠깐만.
나왔어.
나 버렸다 이거.
호클. 호그 날려줄게. 그렇지. 호크 한번 빠르게. 잘 컷.
나이스. 나 너무 돌렸어. 가자, 가자. 가자, 가자, 이거. 다필, 다필. 하나 냅둘게. 나좀 봐줄 수 있나?
아니, 그, 브리님, 진짜 실례가 안 된다면은, 그 군대 휴가 나온 김에 나와서 마이크 좀 사세요.
뭐 하는 거야?
제발. 제발. 뭐라는지 안 들려, 지금. <laughs>
안 돼, 안 돼.
이거 한번 봐야 돼. 이거 봐야 돼. 적팀 로드호그 억장 무너질 만한 게, 적팀 자리아가 자탄을 썼거든요? 요거, 여기 봐봐. 내가 여기서 우리 팀이 정면을 시작해 격하게 찌르래. 측면을 찔렀어. 그리고 로드호그 그랩 캔슬된 거 보고서 내가 바로 들어가서 로드호그 그랩으로 숨돌리 끌었거든요? 근데 상대가 탱커가 많아가지고 주방이 들어왔던 상황이지. 그래서 내가 로드호그가 날 잡으려고 궁을 켰는데 갑자기 여기 자탄이 묶여버린다? 자탄 정확히 여기다 쌌네, 자탄을. 자탄을 여기다 쌌는데 나 봐봐. 내 무브먼트 봐봐요, 지금부터. 호그 궁 맞는 대로 돌아, 내가. 내가 계속 도는 거야. 그러니까 호그 궁을 맞아도 내가 죽지를 않아. 아이, 재밌다. 아이, 재밌어.